2020 도쿄올림픽 태권도 은메달리스트 이다빈 선수가 평소 좋아하던 스타 강다니엘 씨의 축하에 감격했습니다. 강다니엘 씨는 자신의 SNS에 이다빈 선수의 올림픽 경기 사진을 게재하며 이다빈 선수 너무 축하드립니다라고 전했습니다. 강다니엘 씨는 이다빈 선수의 SNS 게시물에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라고 축하글을 남겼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로부터 축하를 받은 이다빈 선수는 해당 사진을 공유하며 와 진짜 대박, 강다니엘님 최고, 진짜 저 웁니다 울어라며 감격스러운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다빈 선수는 강다니엘 씨의 오래된 팬으로 평소 운동과 연습을 할 때 강다니엘의 노래를 즐겨 듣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다빈 선수는 지난 27일 2020 도쿄올림픽 태권도 여자 67kg 초과급에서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